예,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KAIST 문화기술대학원의 이원재라고 합니다. 사회자께서 시간이 많이 지났다는 첨언을 하셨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빨리 끝내드리겠습니다. 한국 언론은 사회 갈등을 부추기는가? 근데 사실 저희 이 포럼의 전체 제목이 플랫폼 사회에 관한 것이고, 지금 다섯 분의 제 앞에 이제 발표자분들께서 이제 플랫폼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제가 좀 제목을 더 성의 있게 지었으면 플랫폼과 관련해서 아마 저희 연구의 어떤 취지가 잘 살아났을 텐데, 그래서 제가 지금 제목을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이 제목에서 한국 언론은 플랫폼 갈등을 부추기는가? 또한 여기서 <laughs> 이제 첫 번째 질문이고, 부제로는 아마 또 다른 플랫폼으로서의 한국 언론과 뉴스 포털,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연구가 두 가지 측면을 다 보는 것이고, 그리고 제가 제 발표가 잘 이해되시고 좀 빨리 끝나기 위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랫폼 갈등을 부추기는 거는 한국 언론도 아니고 뉴스 포털도 아니다라는 게 제 핵심적인 주장의 하나가 되겠습니다. 왜 이 주장을 하게 됐냐면, 만약에 그 언론과 뉴스 포털 때문에 우리가 갈등을 일으키게 된다면 실제 갈등하는 사람들은 누군가에 의해서 조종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이제 사회를 연구하고 정치를 연구할 때 과연 시민과 사회 구성원들을 독립적인 주체로 가정하는가가 사실 좋은 이론과 나쁜 이론을 가르는 굉장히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예요. 저희가 기본적으로 시민들이 주체적으로 생각하고 주체적으로 판단하는 걸 최소한 가정한다면 아마 저희 연구의 결과가 조금 더 잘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상적으로 언론이 불러일으키는 사회 갈등, 플랫폼 갈등이라는 전제에서 실제 데이터는 그거에 대해 어떻게 다른 이야기를 하고 있는지 제가 한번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연구는 소위 텍스트 빅데이터 분석이라고 하는, 최근에 이제 이 연구들을 굉장히 많이들 하시기 때문에 어떤 방식이라든지 어떤 데이터 분석 절차 자체가 이제 점점 표준화 돼가고 있습니다. 저희도 어떤 카이스트와 이제 인접 학과 학교들에서 연구하는 같은 방식으로 연구를 했는데, 키워드는 네이버 뉴스 포털에서 저희가 언론기사 검색을 했을 때 4차 산업혁명과 갈등이라는 단어를 포함하는 2016년 1월 1일에서 2020년 12월 31일 사이에 11,103건의 기사를 저희가 분석의 대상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는 총 60개의 언론사들이 포함이 돼 있었습니다. 수집 방법은 여러분 이 과정을 읽어보시고 나중에 자료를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제가 이제 주장과 증거를 보여드릴 텐데요. 4차 산업혁명 플랫폼 갈등의 원인이 언론이 아닌 이유. 첫 번째는 토픽의 변화가 정치 과정에 종속이 돼 있더라. 이거는 사실 저희가 다른 데이터들을 분석해도 비슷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많은데, 여기서 토픽의 변화라고 한다면 이제 예를 들어 이런 겁니다. 제가 지난달에 사랑이라는 단어를 50번 얘기하고 미움이라는 단어를 50번 얘기한 후에 이번 달에 또 사랑이라는 단어를 50번 얘기하고 미움이라는 단어를 50번 얘기했으면 사실 제가 가지고 있는 토픽의 변화가 없는 겁니다. 근데 지난달에 사랑을 100번 얘기하고 미움은 한 번도 얘기 안 했다가 이번 달에 미움을 100번 얘기하고 사랑을 한 번도 얘기 안 하면 큰 변화가 있었다라고 하죠. 이거를 여러분들 고등학교 때 배우시는 간단한 수학적인 장치들을 통해서 계산을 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60개월 사이에 어떻게 쓰는 단어들이, 특히 4차 산업혁명과 갈등이라는 단어를 포함하고 있는 언론기사에 들어가 있는 토픽이나 단어가 어떤 식으로 변화했는지를 분석을 했더니 총 4번의 변화 시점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그 4번의 변화 시점은 공교롭게도 저희 나라의 정치 일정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시기와 2시기를 가르는 건 탄핵이고, 3시기는 대선, 4시기는 지선 이후, 그다음에 5시기는 총선 이후로 이렇게 갈라지는 걸 발견했습니다. 이 사회를 일반적으로 연구하는 저희들로서는 이게 이렇게 놀라운 현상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 사회는 여러분들이 아시는 것보다 훨씬 심하게 중앙정치 권력이 많은 사회 의제를 장악을 하고 있는데, 어떤 식으로 장악을 하냐면 무엇을 연구할까, 또 어떤 아젠다를 내놓을까에 대한 뒷받침하는 굉장히 큰 자원들이 정부로부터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이 정치적인 과정의 변화는 사실 그 자원의 흐름에 굉장히 민감하게 반응할 수 없고, 이것이 이런 무슨 기술과 관련된 사회 의제뿐만이 아니고 저희 연구진이 이전에 연구했던 문화평론가들의 텍스트에서도 이게 반영이 될 정도로 우리 사회는 중앙정치 권력의 변화에 어떤 사회적 변화가 굉장히 따라가는 편이다. 이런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갈등이 발생한 토픽들의 정체성입니다. 저희가 지금 그러면 모든 4차 산업혁명과 갈등이라는 단어가 들어간 기사들은 다 갈등 기사냐? 그렇지 않고요. 저희가 이제 그 독자들이, 시민들이 독립적으로 활동한다라는 점을 따로 포착하기 위해서 어떤 것들 데이터를 모았냐면, 네이버 뉴스 기사 밑에 보면 좋아요가 싫어요가 있습니다. 좋아요와 싫어요의 숫자가 비슷한, 그래서 이제 그거를 비율로 하게 되면 좋아요 100번, 싫어요 100번을 했으면 그 비율이 1에 가까워지는데, 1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 1에 가까운 기사들만 따로 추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핵심 갈등 기사라고 했어요.
근데 그러고 나서 이제 전체 갈등 기사와 핵심 갈등 기사를 비교해 보니까 토픽이 다르더라는 겁니다. 어떤 식으로 다르냐면 이런 식으로 달랐습니다. 전체 갈등 기사를 보면 저희가 키워드를 통해 가지고 분석을 해보니 크게 상위 5개 키워드가 중소벤처기업, 인공지능, 승차 공유, 그 다음에 제주공항, 뭐 이런 것들이 2016년 1월에서 2020년을 가로지르는 전체 갈등에 관한 언론 기사들의 주요 핵심 키워드였는데, 사람들이 좋아요 싫어요의 비율이 거의 비슷한, 그래서 아주 논쟁적으로 반응했던 기사들의 키워드를 보면 안철수, 삼성, 중국 이런 것들이 상위 키워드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금 이제 두 번째 증거인데, 갈등들이 집중적으로 발생한 토픽들의 정치성을 저희가 지금부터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서 지금 두 가지 특징이 나타나는데, 첫 번째는 저희가 이제 전체 기사와 갈등 기사에서 토픽들이 어떤 방향으로 이렇게 변하는 몇 가지 분석을 했는데, 대체로 저희들이 그 한국의 언론의 어떤 그 정치적 갈등을 표현하는 말로 조중동, 한경오 뭐 이런 식의 말들을 합니다. 그리고 어떤 논문들은 실제로 그 기준으로 그 언론사들을 분석한 논문들도 있어요. 근데 저희의 분류에 따르면 그 조중동, 한경오라는 분류가 맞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게 이제 첫 번째 저희 발견이고, 두 번째는 갈등을 하는 기사일수록 사실 그 언론사들의 구분의 차이가 굉장히 사라지는 경우가 되게 많다는 겁니다. 한번 저희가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이게 지금 중소벤처기업, 창업 이런 것들에 관한 전체 기사입니다. 그러니까 키워드만, 그러니까 4차 산업혁명과 갈등이 들어간 전체 기사인데, 이게 지금 이 시간 내내 그 5년의 시간 동안 계속 끊임없이 나왔던 토픽임에도 불구하고 경향적으로 지금 차이가 있거든요. 맨 아래 이제 그 정책 일반이라고 되어 있는 보라색이 여러분이 지금 생각하시는 뭐 한겨레, 경향, 오마이뉴스 같은 소위 이제 진보 언론이라고 불리는 쪽이 여기 속해 있고, 맨 위쪽에 중소벤처기업 창업을 이들보다 훨씬 많이 얘기한, 뚜렷하게 얘기하는 신문사들로는 보수신문과 보수경제지가 지금 포함된 그 블럭들이 포함되어 있고, 이 둘 사이는 5년 내내 굉장히 뚜렷한 정도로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자, 이거는 사실 그 시민들의 어떤 갈등적인 반응을 고려하지 않은 전체 샘플에 관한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저희가 지금 인정할 수 있습니다. 어떤 걸 인정할 수 있냐면 언론사들이 지향점이 있어요. 예를 들어 다음 거를 보시면은 이거는 인공지능에 관한 것인데, 인공지능에 대해서 주로 얘기했던 언론사들은 동아사이언스나 이코노미스트가 들어간 산업기술 언론 블럭들입니다. 근데 이것보다 통계적으로 유의미하게 덜 얘기한, 그러니까 동아사이언스나 이코노미스트보다 이거에 대해서 덜 얘기한 언론사들을 보면 한국일보, 노컷뉴스, JTBC 등을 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인공지능을 둘러싸고 갈등을 분명히 얘기하고 있는데, 여기서 여러분 한경오 조중동의 갈등을 느끼실 수가 있나요?
굉장히 느끼기가 어렵다고 이제 생각을 하실 겁니다. 근데 이런 식의 어떤 구분들은 각 토픽에 따라서 그리고 이제 시기에 따라서 굉장히 다양한 형태로 나타나게 되는데, 이거를 지나가지고 저희가 지금 핵심 갈등 기사라고 이제 하는 걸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언론사들의 구분이 거의 없죠. 그리고 지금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안철수라는 정치인이 4차 산업혁명과 갈등해가지고 사람들의 어떤 갈등을 불러일으킨 국면은 대선 직전에 4차 산업혁명을 누구보다도 잘하는 대선 후보로서 나오겠다라고 얘기했을 무렵이고, 그 다음에 보면 이게 굽이치지만 가로선에 0을 겹치고 있거든요. 이건 사실 저희가 통계적으로 유의미하지 않다라고 얘기하는 영역입니다. 그러니까 어느 한 국면에만 집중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집중돼 있는 언론사들을 굳이 저희가 보수와 진보로 나누기가 굉장히 곤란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보니까 지금 맨 위쪽에 블럭에 나와 있는 이 안철수 대선 후보에 대해서 대선 이전에 4차 산업혁명과 관련해가지고 가장 많이 보도했던 이 블럭에 속한 언론사들은 한국경제TV와 중앙선대위, 이와 아울러 한겨레, 참세상, 오마이뉴스가 포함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들이 사실은 나서가지고 어떤 정파적인 입장에서 무언가를 갈등했다라고 얘기하기가 어려운 구석이 있습니다. 시간이 거의 다 지나서 많은 예들이 있지만 제가 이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언론에 대한 정파적 오류의 오류 가능성은 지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몇 가지 이유들로 해서 사실 그 합리적인 근거가 굉장히 떨어진다라고 제가 한번 주장을 해보고 싶습니다. 근데 오히려 플랫폼이라든지 아니면 그 플랫폼에 관한 또 언론의 플랫폼에 많은 그 문제를 전가하는 것은 사실은 갈등의 주체가 자기가 스스로 갈등의 주체임을 가리기 위한 의도일 수 있다라는 거에 우리가 더 주목을 해야 됩니다. 사회 갈등의 주체는 언론이나 제도가 아니고 사실은 시민 한 사람 한 사람이고 여기 저 자신을 포함한 모든 우리 사회를 구성해 나가는 모든 사람들을 이제 포함하는 것입니다. 어떤 특정 어떤 기술적인 장치와 제도에 모든 원인을 전가함으로써 사실은 갈등 해결에 근본적인 이유로부터 우리가 멀어지고 있는 것이 아닌지 좀 반성적으로 되돌아봤으면 좋겠다라는 제 개인적인 결론을 마지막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